명절을 앞두고 안부 인사나 택배를 가장한 문자 사기, 이른바 스미싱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소중한 재산을 지키기 위한 개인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김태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추석 명절이 다가오면서 정보 유출과 금융범죄를 목적으로 문자 메시지가 무작위로 발송되고 있습니다. 택배 주소지 오류나 배송 지연 확인 등의 문구와 함께 가짜 웹사이트 링크를 보내서 악성 코드를 심기도 합니다. 범죄 예방을 위해서는 불분명한 출처 링크를 클릭하지 않아야 합니다. 택배나 금융기관을 사칭한 전화나 문자가 오면 직접 전화해 사실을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동통신사에 소액 결제 차단을 신청하거나 결제 한도를 낮춰놓으면 피해 규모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나는 괜찮을 거야 라는 방심 대신 평소의 작은 관심과 주의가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CUBS 뉴스 김태현입니다.